상우 기수님, 그 뭔가 댄스 액션 하나만 보여줘.
네?
뭐.
아, 뭔 춤이에요. 지금 이렇게 입고. <laughs> 뭐 이, 이런 거, 아, 뭐, 뭐 이런 거? 어, 뭐, 뭐,
어.
뭐 이런 거 있어요. <laughs>
어, 본인이 이렇게 댄스에 공들였던 시간들도 있었잖아요. 너무 재밌어서 좋아서.
그죠?
그런 게 어떻게 말 타는 데 도움이 된다고 느낀 때가 있어요?
어떻게 보면은 말 타는 것도 리듬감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춤춘 게 조금 도움이 된, 됐다고 볼 수도 있고, 어, 일단은 말이랑 좀 이렇게 리듬을 같이 맞춰가면서 탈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. 이번 주 망아지들이 많이 나가서 아마 망아지들 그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아요.
음, 그 중에서도.
어, 릴리에트? 네.
음, 어, 어떤 느낌이에요?
일단 주행 검사를 다섯 번 만에 합격을 했는데, 어, 항상, 그러니까 처음 이제 제가 받아 탔을 때는 말이 되게 재갈에 의지하고 가는 말이었는데, 재갈이, 재갈을 바꾸고 이제 망사 가면을 씌우고 나니까 말이 뭔가 좀 이제 차분해지면서 이제 기승자한테 수, 순응을 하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부터는, 예, 그러고 나서 이제 주행 검사 때 스타트가 좀 늦는데 라스트가 괜찮은 말이라 뭐 지금 살짝 기대하는 말 중에 하나예요.
음, 음, 그래요. 잘 만들어 가야겠네.
네.